안녕하십니까, 와룡산골 농장입니다. 오늘은 뭐 할까요? 아, 제초작업이 아니고 풀 무성하게 자랐죠. 풀약 칠 겁니다. 안녕. 아, 생이야, 이리 와, 생이야. <laughs> 아, 유채꽃이 이제 화려하게 피네요. 멋져. 아주 좋아. 생이야, 고라니 많이 잡았니? <laughs> 자, 이런 식으로 쭉쭉 가면서 풀약을 칠 겁니다. 그리고 요 밭에 고구마랑 고추 요번에 한 17일, 19일쯤에 비닐 깔고 작업을 할 겁니다. 오늘 날씨는 어떻게 얘기할까요? 아주 좋아. 바람이 좀 부네. 좀 안 좋아. <laughs> 자, 닭장 주변으로 풀약을 다 칠 거고 작업을 할 겁니다. 오전에 새벽에 나와갖고 자두밭에 풀약을 치고, 그래 이제 제 1봉장 이제 그쪽으로 넘어가갖고 풀약을 칠 겁니다. 새기야, 우리 개 이름 똑같습니다. 새기야 그러면 다 똑같습니다. 밥 달라고 새기야. 좀 가만히 있어라 야야. 아우, 이라. 일단 풀약 치는 거 치파벨리로 이용해 갖고 풀약 한번 쳐볼 겁니다. 자, 치파벨리 아주 좋아. 대충 쳐보면은 뭐 대충 맞아가 대충 죽으면 되지 뭐. 자, 이거 갖고 칠 겁니다. 그리고 이제 물은 말통에 받아왔습니다. 말통에 받아왔고, 그 비닐은 저짝이 깔 거고, 요렇게 뭐 대충 실어 왔니다. 기름도 뭐 대충 갖고 왔고, 농장 앞에도 뭐 벌화 때는 좀 안 좋지만은 그래도 쳐야 됩니다. 어쨌든 간에 공생도 해야 되고 뭐 풀약도 방법이 없지 뭐. 자, 요렇게 한번 칠 겁니다. 자, 잠깐 와룡산골농장입니다.
와룡 산골 농장입니다. 풀약치 있겠네. 어질어질하네요. 아침부터 자두밭에 약 다 치고, 근데 일봉장 와갖고 고추 스물밭 다시, 아유, 대가리 삥 하네요. 삥. 자, 유채꽃! 아유, 좋다. 벌이 달라붙네요. 참, 요거 엉뚱하죠? 이 밭 중간에 떡이 있으니까네 이래지도 뭐하고 저래지도 뭐하고 이쁘게 잘 자랐네 그래도. 자, 감사합니다. 와룡 산골 농장입니다. 짜잔.